나는 에스겔이 아닌데요? 예, 우리 에스겔 아닙니다. 에스겔처럼 포로로 끌려간 민족들에 대해서 예언하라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라는 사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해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의 성경 한 장, 5분 메시지, 그리고 30분 기도 153. 오늘은 시즌2 143번째 시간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루 5월 5일 목요일 순서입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감사한 하루, 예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바로 성경 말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에스겔 3장 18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장 에스겔서 3장 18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자, 제가 여러분 읽을 테니까 잘 들으시고 또 집에 계신 분들도 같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아멘. 요새는 참 전도하기가 힘든 시대입니다. 사람들이 복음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또 세상에 재미있는 것들, 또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 또 우리의 눈을 혹하게 할 만한 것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죠? 이 모든 것이 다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게 돕는 것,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그렇다고 우리가 전도를 쉬고 복음 전하는 것을 멈출 수 있느냐? 그럴 수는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우리는 사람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이든지 때가 아니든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우리 같은 평신도가 가져야 할 전도자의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고자 했다면 지금 하나님은요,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과 사회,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 전하기 원하는 마음을 하는 우리가 알아야 할 것 세 가지만 좀 간단하게 오늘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는 담대해야 합니다. 사실 전도하기가 쉽지가 않고 또 복음을 사람들이 들으려고 하지 않으니 우리는 사실 종종 전도하다 보면 설득하려고 합니다. 교회 다니는 것이 얼마나 좋은 건지, 그게 귀한 건지, 복음이 정말로 어떻게 구원을 우리를 받게 하는 건지, 얼마나 소중한 건지, 우리는 사람들을 막 설득해가지고 우리에게 넘어오려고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렇죠? 설득하려고 쩔쩔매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전도하라고 그러면요, 마음에 부담부터 갖습니다. 나 도대체 설득할 자신이 없는데, 나는 말을 잘 하지 못하는데, 내가 말한다고 사람들이 설득되지 않는데, 또 우리 역시 괜히 물건 파는 사람처럼 전도할 사람 막 어려워하기도 하고, 우리가 의리되기도 하고, 어떻게 한 번만 좀 나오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나아갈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는 복음을 전하면서 담대해야 됩니다. 여러분 8절과 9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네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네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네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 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 우리는 복음을 전하면서 설득할 필요도 없고요. 우리는 말씀을 그냥 증거하고 증인이 되면 됩니다. 선포하면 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고 하는 그 여러분들의 마음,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십니다. 담대하게 하십니다. 선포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사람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두려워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누군가를 설득하려고 쩔쩔매고 어려워하지 말고 담대한 마음으로 가서 눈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내가 알고 경험했던 복음을 담담하게 풀어내면 됩니다. 누구를 설득해서 억지로 데려오는 것이 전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 전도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또 뭐냐면 우리에게는 전도할 책임이 있다는 것이죠. 아까 우리가 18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보았지만 그의 핏값을 내가 내 손에서 찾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18절 먼저 읽어봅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알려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내 손에서 찾을 것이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악인에게 죽으라 하는 심판을 합니다. 그 심판당해서 죽을지라도 우리는 그를 깨우치게 해야 되고 말을 해서 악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다. 성경은 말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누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 예수를 믿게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성령님의 일이지 우리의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말을 해서 인생으로 하여금 깨닫게 도울 수 있습니다. 인생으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해서 알도록 우리가 우리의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는 것이죠. 듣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야기하고 깨닫도록 계속 시도해야 합니다. 듣지 않는다고 해서 이야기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이제 우리의 책임이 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19절 읽어봅니다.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이 전도의 책임이 우리에게 막중하게 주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핍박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25절 읽어볼게요, 제가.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편하게 그냥 쉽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훼방하고 악한 세력이 막을 것이고 또한 사람들이 듣기 싫다고 떠나고 전도자를 괴롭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외롭고 또 그 마음이 괴로울 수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요, 그런 핍박과 어려움이 있어도 맡은 바 직분을 포기하지 않고요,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해 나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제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 다시 한번 좀 이야기하기 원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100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라고 있습니다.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에스겔이 아닌데요? 예, 우리 에스겔 아닙니다. 에스겔처럼 포로로 끌려간 민족들에 대해서 예언하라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라는 사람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에스겔의 사명이 있습니다. 사단에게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알려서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에게 되돌아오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이런 에스겔의 사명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잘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에스겔의 사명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듣든지 듣지 않든지 우리가 증거하고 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천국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되 우리를 통하여서 악인들이 멸망하지 않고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금요일날 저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